어, 우리 찬이 이제 배영을 합니다. 우리 찬이가 저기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 배영 하고 있습니다. 힘이 딸리나요? 아, 이제 오고 있습니다. 기운이 빠졌습니다. 두 바퀴 돌고 에너지가 다 됐죠. 어, 다 왔다. 어, 잘했다. 아, 이번에는 선생님이 개구리형 하라고 한 것 같은데. 네, 개구리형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세 바퀴 돌았나? 세 바퀴 돌았는데, 어, 대단하다. 네 바퀴야? 오, 최고야. 다이빙 잘하잖아, 찬이. 어, 잘했어. 잘한다. 어, 잘한다. 찬이 잘한다. Very nice. 저희 아들이 어려운 다이빙을 했습니다. 어, 찬이야, 너 대단하다. 어, 해냈어, 해냈어. 어, 대단해, 대단해. 해냈어. 어, 잘한다. 기특하다. 우리 찬이 잘한다. 파이팅! 이번에 다시 입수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다이빙도 와, 성공했어요. Butterfly를 하라고 했는데 과연 butterfly <laughs> 거꾸로 하고 있습니다. 잘한다. 거꾸로 butterfly 팔을 거꾸로 하고 있어요. 어떻게 가르쳐줘야겠다. 을 시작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는데 네, 선생님이 호령을 하시면 다이빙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이빙은 제가 해도 무서운데요. 벌써 세 번이나 했어요. 어, 선생님 오늘따라 tryout 선생님이 맹인 눈으로 무섭게 보고 있습니다. 점프 이번에도 성공. 평영을 하고 있네요. 평영은 배웠습니다. 잘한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귀염둥이. 다른 친구들도 형아들 옆에서 우리 찬이도 하고 있습니다. 기특합니다. 보고 있군요. 옳지. 쭉쭉 앞으로 쭉쭉 손을 쭉쭉. 손을 쫙 모아서 쭉. 손 쭉. Very good. 찬이 이 학년 중에 최고야. 제일 잘해.